그게 뭐야?
아빠, 내가 너무 착해서 할아버지 이거가 보내줬어.
정말?
응, 아빠 까봐봐. 아빠.
오늘 새로운 친구가 왔다 그러던데, 채은아.
뭔데요?
바로 나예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
<laughs>
저는 오늘 채은이 친구예요. 어디 보자. 채은이 어디 갔지? 어, 저기 있잖아. <laughs> 채은아, 안녕.
악수 한번 해줘, 채은아.
악수 한번 하자.
안녕.
안녕. 너 쎄쎄쎄 잘해?
하자.
쎄쎄쎄. 아침바람 찬바람에 울고
가는 저기 여기 우리 선생님이 계절적에
엽서
한 장 써주세요. 한 장 말고 두 장이요. 두 장 말고 세 장이요.
꾸리
꾸리 꾸리 꾸리 가위
바이보.
어, 채은이 이겼다.
<laughs>
이것도 봐봐.